들어가세요. 어? 고, 권한이 없어.
경찰분들이 아직 안 들어오신 건가? 어, 아 이건 다 있다 그대로. 아 들어왔어! 이거 들어왔어!
네.
네, 감사합니다. 확인했습니다.
네, 여보세요.
는 뭐가 달라?
네. 분 한번 불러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혹시 얼마나 뺏겼을까요? 한예린 씨한테? 한예린 교육생
그냥?
네, 콩밥경찰서입니다.
좀 해주십시오.
한예린 교육생 챙겨.
예, 그 경찰관이신가요?
교육생님, 그 노상방뇨
네.
저 좀 데리러 와주세요.
벌금 이십만 원인데 백오십만 원 다 가져가셨다고 받았거든요.
저 꼭 알바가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요. 차량 정비.
이십만 원 넣었는데 제가 했습니다. 정확하게 이십만 원 넣었는데 버은 것
택시를 부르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택시 새끼들이 남자라고 안 받아요.
같습니다. 저 운영진님 확인해 보려고 안 그래도 돌아가던 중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택시를 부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레스 사장님, 들리십니까?
저희는 택시가 아니라서요.
십만 원.
예?
십만 원. 어떤데?
폭설
십만 원 어떤데?
예, 예.
그 저 지금 무전이 안 돼서 팀장한테 목소리
내가 일 잘 되면 뽀찌도 떼줄게.
근데 저희가 이인 일조라서 이거 십만 원으로는 둘이서.
듣는다고 좀 해주십시오.
아, 김영균 팀장님, 레스 교육관님이 경찰이 잘
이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사이좋게.
네, 일단 확인 후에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기인 씨. 아, 전화하시고.
제 번호 아세요?
다시 연락 주세요.
아이씨, 받, 받아주실 거예요?
뭐야?
확인 후에 연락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도움 부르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이렌은 어떻게 키나요, 팀장님?
확인했습니다.
사이렌은 E 누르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신호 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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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호위반 방금.
아, 어,
잡겠습니다, 신호위반.
네, 쫓아갑시다.
그건 뭐 개인이 알아서 원만한 합의하시고요.
멈춰, 멈춰, 멈춰.
알아서 하세요.
신호위반.
네, 받아, 받,
정차하세요.
정차.
받아 적으세요. 육공이.
방금 신호위반 하셨습니다. 어, 신호위반을 했을 경우에 도로교통법 이 조 신호위반에 의거하여 벌금 십만 원 부과하겠습니다.
교육생님 혹시 죄송하지만 그 근처에 커다란 건물이나 이런 건 없을까요? 잠깐만요.
링크인가
네.
십만 원.
차 어떻게 내리나요, 근데?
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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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와! 저 죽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벌금 부과하려다가 죄송합니다.
아이고, 저 죽었습니다! 경찰! 아! 저 죽었습니다. 아!
차키랑 시동 끄셨죠?
뭐야, 저희 아까 같이 갔던 농가
네.
죽었습니다, 사, 아.
근처입니다.
사장님들 이거 사진 좀 찍어주십시오, 이거.
이게 무슨,
경찰이!
아이고.
경찰이!
죄송합니다, 손이.
네, 지금 확인했습니다.
경찰이 사람 죽이네.
지금 어떻게 된 거죠?
지금 무슨?
준식 팀장님.
주먹을 맞았습니다, 경찰분한테.
손이 잘못 나갔습니다.
아, 저희 혹시 기인 씨가 존스턴 씨한테 주먹을 갈겼나요?
맞습니다, 사장님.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정말 죄송합니다.
아이고, 이게 어떻게 내가 폭력을. 아이고.
아, 여긴가?
여기서 E.
배고픈데 밥 좀 먹겠습니다.
아, 예. 편하게. 그런 것까지는 보고 안 하셔도 <laughs> 괜찮아요.
네. 아, 그래도 팀장님이시니까.
아, 예. 어차피 하루 지나면 똑같아져요.
아닙니다. 그래도 저는 폭설 교육생님이 올라갈 거라 믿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전혀 그걸 원하지는 않고요. 저도.
아닙니다. 믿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믿는다고 바뀌는 것도 없어서 딱히 원하지 않고요. 뭐 없지?
어? 이, 이거 맞습니까?
뭐 언제까지 그 찔끔찔끔 가겠어요.
음, 보고 배워야겠다.
걸리면은 뭐 그건 본인 책임이에요.
네. 혹시 제가 이거 청장님께 찌르면 어떻게 됩니까?
뭐 잡아떼면 되죠.
<laughs>
제가요? 언제요? 이러면서 배째라 하면은 <laughs>
멋지십니다. 배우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엠에스 같은데? 아, 맞네, 맞네. 이엠에스 어떤지 좀 여기 되게 중요한 곳이니까 한번 순찰을 도, 돌면서 도와주죠.
네.
와, 야, 이엠에스 왜 이렇게.
와.
아니, 아니, 아, 아니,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 무슨 일이세요? 무슨 일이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저, 그 구급, 구급 상자 들고 싶은데 안 들어져가지고.
아, 그게 안 들어져? 아, 그런 거 힘쓰는 거 도와드려야지. 어디, 어디, 어디?
요거요.
이거? 이게 왜 안 들어질까?
저기 폭설교육생님, 이거 맞습니까?
상호, 상호작용이 뭐 안 되나요?
이거 맞습니까?
왜요?
순찰, 이게 맞습니까?
순찰이죠. 아니, 도움이 필요한 시민을 도와줘야죠. 우리 이엠에스 분들은 시민 아니에요?
나.
아니,
도와줘야지. 이게 뭐 어떤 것 때문에 안 될까요, 지금?
이거를 알트로 들어가는데, 알트로 들었는데, 안 들어, 안 확인돼요.
아, 혹시 뭐 무전기 있거나 그런 거 아닌가요?
무전기 있어요.
한번 무전기랑 그 무전기 키를 바꿔보시겠어요?
키 설정. 어!
어?
어?
어디 가셨어?
아이고,
아!
뭔 소리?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실수입니다. 저한테 치셔도 됩니다.
아, 괜찮습니다.
왜 나를 쳐, 이씨. 아, 너 그냥 좀, 너 왜 그러는데, 진짜.
저는 모르는, 모르는 일입니다. 저는 모르는 일.
왜 그러는데? 그만 좀 치라고, 제발. 제발 좀 그만하라고, 제발.
그
이렇게 하면 죽기 할 때.
네.
어, 기인 씨는 그 설정 들어가서 왼쪽 클릭 버튼을 뺍시다, 다.
네. 네.
공격 버튼을.
혹시
네, 실시.
이에스씨.
어차피 지금 당장 못 쓸 일 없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러니까 잠깐 그 없애고 좀 괜찮아졌다 하면
혹시 테이저건도 못 쏩니까?
예.
아, 네.
테이저건이 문제예요. 지금 사람을 몇 명을 골로 보내고 있는데.
네.
다 되면 말해주세요.
됐습니다.
됐을까요?
네.
이제 복귀합시다.
네.
어쩐지 곱더라.
세상 박사람입니다.
뭐야, 왜 뒤에 타 이거?
어?
이거 왜 이래?
제가 운전할까요?
응? 한번 운전 되나 보실래요? 차키는 꽂아놨는데.
엔진 켜.
안 되죠?
어, 됩니다.
어, 되네? 경찰서로 복귀합시다.
가겠습니다.
네. 근데 좀 이엠에스 멀리 있네. 이런 거 잘 쓰네.
감사합니다. 보고 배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차키 좀 버려놔야겠는데.
어, 제가 이거 받아드림. 여보세요.
겉과 속이 달라. 이상해.
갑시다.
네. 응? 어이구.
<coughs> 일단은 뭐 잠시만요. 레이더 좀 켜야겠다.
네.
어디 가고 있었죠? 이엠에스 가고 있었나?
에? 예? 아, 이거 안 되겠네. 복수할
아니 아니 우리가
아니, 왜 맨날 이엠에스만 갑니까?
맨날이라니.
저 지금 뛰어서 가고 있습니다, 경찰서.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지나간 택시 너무 빠르지 않았나? 속도가 아무리 봐도.
맞습니다. 근데 너무 빨라서 놓친 것 같습니다.
갈 거야.
어, 방금 경찰차가 신호위반하고.
청장을
청장님 이거 맞습니까? 이거, 바, 이거 기둥도 부러졌는데?
나도.
진정제 투여합니다.
예, 청장님 여기 좀 와주시겠어요?
사준다고 했잖아.
진정제.
네, 그 신호위반이랑 과속하셔가지고 벌금 십만 원 좀 청구하겠습니다.
야, 이 새끼야! 위급한 환자가 있어서 그래.
예금으로 청구하겠습니다, 청장님. 예, 청장님 청구 끝났으니까 이제 가보셔도 됩니다.
원장님 말이 안 통합니다.
야, 여기도 개판이구나.
야, 땅콩 이 새끼야.
야야.
어, 숟간호사다.
아, 선생님들 그 질문이 있어서 왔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그 이동용 그 치료제 같은 게 있는지. <laughs> 기인 씨 오해야.
아, 아, 네,
붕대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걸까요?
아, 붕대가 있나요? 붕대가 체력이 어느 정도 찰까요?
기본 붕대는 삼십 퍼센트.
네.
그리고
멸균 붕대 오십 퍼센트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붕대 오십 퍼센트 차는 거 얼마예요?
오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차는데 오십만 원이요?
맞습니다.
그냥 뒤지는 게 낫겠는데? <laughs> 뭐라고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뒤진다뇨.
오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부활하는데 사십만 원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 이엠에스 분이 와서 엉덩이 토닥이 이십만 원 아니에요? 붕대 왜 파세요?
그럼에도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개 물소.
네.
기인 순경.
일석구님.
만약에 내가 죽을 것 같으면 그 야단봉으로 나 쳐주게. 삼단봉으로.
알겠습니다. 지금, 쳐드리면 됩니까?
지금 말고. 지금 말고.
네.
지금은 멀쩡하니까. 아, 그러네. 수고하시죠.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또 찾아주십시오.
좋은 하루 되세요.
소장님 어딨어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잠시만요.
운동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사격을 실시할 건데 다들 이제 교육생은 테이저건, 순경은 리볼버, 병장은 그 글록 꺼내 봅시다.
와.
네.
네, 저희가 이번에 이 총을 들고 우클릭을 하면은 이제 저희가 선이 보이죠? 이번에 총기 반동이 있을 텐데 여기 흰색 전등 보이십니까?
네, 보인다.
네, 여기 흰색 전등에다가 다들 한 번씩 쏴보면서 반동이 어느 정도인지.
와.
어, 이거 자동이 아니에요?
괜찮은데?
어, 누가?
자, 다들 한번 모여 보시겠습니까? 지금부터 일 대일 훈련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제가 지명하는 사람은 자기 파트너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네.
어, 미체, 미체린 순경.
네.
어, 바뀐, 예, 바뀐 순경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신고 들어와서 좀 가게 먼저 가겠습니다.
다들 일 대일로 그 알아서 그 협의하시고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럴까요?
엄폐물 끼고 해도 상관없고 그냥 평지에서 서로 무빙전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네.
혹시 어떤 사람이 제 경찰차에다 총 쐈습니까?
아, 이렇게?
자, 준비. 시작. 아, 죽었어.
한 방입니까?
한 방입니다. 머리 맞으면 한 방인가 봅니다.
야호! 제 이엠에스 부르고 오겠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미첼 순경님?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어, 여기 컨테이너 있습니다.
에, 에, 그럼 이거 끼고 하겠습니다.
네.
숫자 세주십시오.
네. 삼, 이, 일, 스타트!
잘 쏘시네.
불러올게요.
아, 금방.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독님.
아, 네네.
<laughs> 엄청 바쁘시네.
네, 저희 이제 그 아까 배정받은 팀대로 복귀하면 됩니다.
어, 아니다.
네.
가자고.
교육 끝났습니까?
네, 교육 끝.
총 너무 재밌습니다.
아, 맞다. 바뀐 병정, 아, 순경도 뭐라 했지, 총능아.
네, 저 원탭으로 죽였습니다.
좋은 생각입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하!
케미가 엄청 팀장님.
어떻게 시켜야 될까?
갑시다, 갑시다.
네.
어떻게 경찰 생활 좀 괜찮으십니까?
아, 편합니다.
너무 다행입니다.
예.
저희 건설 현장 놀러 갈까요?
네.
어, 여기 사람이 엄청 많네요.
구나.
아,
그러면은
아, 경찰분들 빡세시고.
응?
사람은 많은데 일이 없다. 마음이 아프다.
그러니까 아, 누가 선방 안 쳐주나?
범죄 좀 잠재주려고.
아니, 원하시는 것 같길래 때려드렸습니다.
순경.
아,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예. 쳐달라는 줄 알았습니다.
아니, 아니 정신이 확 드네. 아, 이런 생각하면 안 되겠다. 쳐달라는 생각.
그러니까 야가다를 해야 돼, 야가다. 지금 약간
훈련한다 그럼 뭐라 안 하실걸요?
아니, 그 허용받지 않은 총기 사용은 좀 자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
아니,
차수현 순경이 경찰서에서 총기 사용 금지입니다.
맞을 뻔했어.
근데 웬만해서 이거 경찰 내에서 저기 총 좀 하시고 저기 뒷골목 쪽이나 강가 쪽 그쪽에서 좀 하십시오. 그쪽에서. 아, 전기 저게 뭐야, 테이저는 괜찮아요?
괜찮다는 말 진짜 꺼내시면 어떡합니까?
아, 김세빈 경장님 쏘시면 어떡합니까?
아,
어, 누가 누가 쏜 겁니까 방금?
아, 김세빈 경장님이 화나서 쏘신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아, 저 아닙니다, 저 아닙니다.
아유, 왜 그러십니까? 충성!
아! 아까 내가 상급자인데 씨발에!
아유,
충성! 퇴근하겠습니다. 충성!
아니 이거 경찰이 개판이야 씨.
충성, 충성.
괜찮으십니까?